머리에 터진 한 방의 폭발적인 펀치로 한 남자는 자신의 뼈로 가득 찬 살던 거리로 변해 그의 얼굴은 매트에 납작하게 부딪혔고 순간 시간이 멈춘 듯했다. 그는 단순히 넘어지지 않았. 끊어진 줄에 매달린 인형처럼 완전히 무너져. 그날 밤 두 거인이 충돌해 전 UFC 챔피언 안드레이 알롭스키와 마지막 황제 페도르 에멜리아넨, 신화로 감싸인 사나이, 논리를 초월한 무패 행진의 주인공이었다. 알롭스키는 날카롭고 날씬하며 더욱 사나워 보였. 그는 굶주린 맹수처럼 전설을 무너뜨릴 준비가 되어 있었. 그리고 그는 강하게 시작했다. 그의 로킥은 도끼처럼 휘둘러졌고 페도르는 반응하지 않을 수 없었. 황제는 몸을 비틀어 피하고 반격했다. 단지 살아남기 위해, 단지 버티기 위해. 그러나 이제 전쟁의 북소리가 울려 퍼져 더 이상 체스가 아니었. 이것은 전쟁이었다. 두 전사가 서로의 운명을 빼앗기 위해 싸우는 순간이었다. 알롭스키는 피냄새를 맡고 압박을 강화했다. 잽, 훅, 후저크, 모든 것이 완벽해. 그는 페도르를 로프 쪽으로 몰아붙였고 사냥감에 다가서는 포식자처럼 코너에 가뒀다. 그리고 그때 결정적인 실수가 나와 자신감에 취한 알롭스키는 모든 것을 끝내기 위한 flying knee를 시도했. 그 순간 페도르는 한 발짝 뒤로 물러서며 발을 고정하고 천둥 같은 오버핸드 라이트를 내질러. 그것은 순수한 포병의 일격이었. 저격수의 정확성과 대포의 위력이 하나로 합쳐진 한 방이었. 그 펀치는 폭탄처럼 알롭스키의 턱에서 폭발해 그의 몸은 즉시 멈췄고 팔다리는 힘없이 늘어지며 의식이 사라졌다. 그는 얼굴부터 매트에 부딪히며 총성이 울리는 듯한 소리를 냈다. 경기장은 순식간에 폭발해 팬들은 비명을 질렀고 다른 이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얼어붙어. 불과 순간 전까지만 해도 알롭스키가 이기고 있었지만 다음 순간 그는 쓰러져 마치 버려진 마네킹처럼 접혀버렸. 그것은 단순한 케이오가 아니었. 살아있는 전설이 남긴 감탄 부호였. 페도르 에멜리아넨코는 폭풍을 견딘 것이 아니라 그것을 끝냈.